하이하이TV
하이하이TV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좋은 보금자리를 찾아드리기 위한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매매 금액 확인하겠습니다. 현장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택은 합천군 적중면 두방리에 위치하며 관리 잘 되어 있고 군불방까지 있는 이쁘게 지어진 신축급 전원주택입니다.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으며 진출입 시 전혀 문제없는 주택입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넓은 대지에 옛 시골집 형태로 신축한 전원주택입니다. 기와 모양의 지붕을 시공하여 옛 한옥 촌집 형태의 모습을 연상케 한 시골 전원주택이랍니다. 시골 생활에서 빠지지 않는 군불방까지도 있는 신축급 전원주택입니다. 주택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영상 후반에 설명드리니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조용한 음악과 함께 외부 영상 감상해 보실까요?
내부도 궁금하시죠? 보실까요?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고 신축급이라 상당히 깔끔한 실내입니다. 바로 주거가 가능한 상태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조용한 음악과 함께 내부 영상 감상해 보실까요?
오늘의 주택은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진출입 시 법적으로 전혀 문제없는 주택입니다. 필지는 한 필지로 지목은 대지며 등기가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대지가 넓어 사용하시기가 편리하며 활용도가 아주 좋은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신축급 전원주택이라 내외부가 상당히 깔끔하며 관리도 잘 되어 있어서 바로 주거가 가능해 보입니다. 앞마당도 넓고 뒷마당도 아주 넓은 주택이며 추가로 별채 지으셔도 좋을 듯합니다. 주택 뒤편에는 소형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두었으며 창고로 사용하셔도 무방해 보입니다. 주택 인근 축사와 묘가 있으니 현장 방문 시 꼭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더 상세한 내용은 유선문의 주시면 감사하며 경계와 위치 그리고 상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경계와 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은 한 필지로 대지며 약 이백 평입니다. 주택은 약 스무 평으로 등기되어 있습니다. 방향과 구조 확인하겠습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 서향으로 앉아있고 구조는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치 확인하겠습니다. 적중면 소재지가 차량 오 분, 초계면 소재지가 차량 칠 분 거리며 합천 읍내가 차량 이십 분, 고령 아이씨가 차량 삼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진주 차량 오십오 분, 서마산 차량 한 시간, 부산 사상까지 차량 한 시간 삼십 분 소요되며 남대구 차량 오십오 분, 남대전 차량 두 시간 십 분, 동광주가 차량 두 시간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어서 주택에 대한 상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합천군 적중면 두방리에 위치하며 토지 면적은 한 필지로 대지며 약 이백 평입니다. 주택은 약 스무 평으로 등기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 구조의 주택입니다. 수도는 마을 지하수를 사용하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아궁이 군불을 사용합니다. 매매 금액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를 꼭 기억하시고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며 멤버십 가입은 하이하이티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다녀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이상 하이하이티비였습니다.